지난 일요일 새벽 청주 운천동 일대에 폭발음이 발생했습니다. 한 아파트 재개발 현장에서 진행된 드라마 촬영 때문이었는데요. 한밤중 굉음에 잠에서 깬 주민들은 전쟁이 난 줄 알았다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남궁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 한 아파트 단지 재개발 현장. 지난 20일 오전 1시쯤 이곳에서 폭탄이 터지는 듯 큰 소리가 났습니다. 새벽 잠에서 깬 주민들은 불안을 호소했고 SNS 등 온라인에서도 관련 글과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나는 안 일어났는데 아들내미가 문 열어서 내다보는 건 11시, 12시 전에 한 번 터지고 1시 반인가 그때 또 했대. 그래서 심장이 많이 떨렸다.
소음 원인은 아파트 재개발 현장에서 진행한 OTT 드라마 촬영. 제작사 측이 현장 주변과 인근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현수막과 공지문을 부착했지만 일부 주민들은 이런 사실을 몰랐고 주말 새벽 시간 발생한 소음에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여기에 제작사가 청주 영상위원회 등 관계기관에도 사전 소음 발생 가능성에 대해 알리지 않은 상황. 청주 영상위원회는 제작사에 재발 방지 및 앞으로 촬영 시 세부 계획을 제출하도록 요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제작사 역시 주민 불편에 죄송하다는 뜻을 전했고 대책 마련에 나섰다고 덧붙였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